나나 밍밍이.
미미미 거기 힘냈어. 토끼띠 토끼띠 미미 토끼띠.
여기 있지.
우리 가족 우리 가족 보나 나.
오. 좀 이따 아빠 오면 같이 맘마 먹자. 조금만 참아. 나은이 자전거 타네. 굴러! 발 굴러! 출발! 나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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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아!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수박을 사주고 라이드 세워줬어.
<laughs> 나은이 떨어졌어?
응.
괜찮아. 또 올라와.
나은이가 먹었어? 나나 티비 끄고 티비 끄고 밥 먹자. 나은이가 끄고 올래?
안 돼.
나은이가 끌 거야?
조금 뒤로 와서. 됐다.
뭐야, 무슨.
나
<laughs> 멸치. 나은이 뭐 먹어?
빨리 먹어.
뻥튀기 먹어? 맛있어?
아빠도 한 입 줄래? 아.
응.
<laughs> 나은아, 나은이 자리 가서 먹을까?
<laughs> 이거 가지고 간다.
어디 다 올 거야.
아빠 건가?
<laughs>
나는 아빠, 아빠 거, 아,
어, <laughs> 부녀지간 찢어졌다. 금 같다, 금 같다.
나는 아빠 하나만 줘.
뭘까 다 올 거야.
배신당한 아, 아빠의 표정.
아니, 이러려고 꺼내놓은 게 아닌데. 그럼 나은아, 이거 다 먹고 아빠가 또 줄 테니까 아빠 하나만 줄래?
와, <laughs> 역시 똑똑해.
응, 고마워요. 나는 공룡이다. 꽉 무서웠지? 공룡이야.
진짜 공룡이네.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헤이.
재밌어?
우와, 내려온다. 나은이랑 부딪힌다. 아, 콩 떨어져. 빨리. 조종사가 없어요. 크롱이 태워줘야 돼요. 빨리. 우와, 쿵. 고마워요. 빠이빠이. 사요나라 짜이찌에. 구금. 따라따라따라.
난 아빠 이쁘지? <laughs>
나은이, 나은이도 한번 해볼래?
의자,
나은이도 노래
의자, 의자.
춤 한번 춰봐. 예, 예. 나은이 자, 예, 예.
말이 몇 마리야?
하나.
하나, 한 마리.
한 번이야?
응? 소는 몇 마리야?
음, 두 개.
하나, 둘, 두 마리.
두 번이야?
응, 다섯 마리.
다섯, 다섯 번이야?
응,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와, 여기도 세볼까? 할 뻔했.
어, 안 돼. 너무 늦었다, 그치?
아니, 아니, 아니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됐다. 그렇지. 벽에 밀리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빠, 왜 그래? 엄마, 왜 그래?
망했지.
느려, 느려.
아, 아빠요.
응? 이게 뭐야?
오!
어, 됐어.
여기다 소스 딱 얹으면은, 그치?
음.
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잘했는데?
맛있죠?
<laughs> 맛있어.
그래, 맛있지.
먹어, 맛있게 먹어. 어우, 잘 먹어.
아빠 거는?
엄마!
응? 엄마 안아주러 왔어?
응.
감사합니다. 해볼까?
가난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잘해요. 안녕히 가세요. 어우, 잘해요.
안녕하세요.
음, 약간 탄맛 같은 게 좀 살짝 있지 않아? 음.
나는 안녕히 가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음, 빠이빠이.
빠빠이.
<laughs> 뽀뽀.
불 끄면은, 와, 반짝반짝거린다.
나은이 크리스마스 선물 주세요. 나은이 공룡 주세요.
누구세요?
<laughs> 응.
아빠, 나이가 누구세요, 저게?
이식하러 잘 다녀오겠습니다. 뿅!
한.
오, 조금씩 온다. 그렇지. 오늘은 이식 사 일째 아침입니다. 이식하고 나서 너무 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쭉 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식 후에 어땠는지 증상을 한번 기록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식 첫날은 뭐 아무것도 없죠. 뭐 사실 이식 첫날 뭐가 있겠어요. 이식 첫날 순대국밥을 너무 과식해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잤더니 와, 일어났을 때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나은이 데리러 가가지고 어린이집에서 토할 뻔했잖아요. 속 막 울렁거려가지고. 그래서 그날은 이제 저녁으로 죽을 먹고 잤습니다. 그리고 이식한 날부터 제가 커피를 끊었고요. 그래서 이식 둘째 날은 이제 두통이 오기 시작합니다. 카페인 금단 증상 때문에. <laughs> 그래서 둘째 날은 다른 증상은 뭐 하나도 없고 그냥 커피 안 마셔서 머리가 좀 아팠다. 믹스커피 딱 두 모금 마시고, 제가 믹스 디카페인도 있거든요. 믹스 디카페인 한 잔 정도 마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은 아무런 증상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이 네 번째 날이고, 오늘 새벽에 잠깐 깼는데 아랫배가 좀 콕콕콕콕 거리면서 이제 아랫배가 싸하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새벽부터 아까 아침까지는 좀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멀쩡합니다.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근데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요. 이제 조금 쉬다가 질정을 넣어야 합니다. 그래도 주사 없고 질정만 하루에 한 번 아침에 넣는 게 다기 때문에 진짜 신선하는 거에 비하면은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나와. 우리 깎아내.
어, 깜깜해. 알았어. 나왔어.
깎아내, 깎아내. 아우, 엄마 깎아내, 저기.
<laughs> 어, 알았어. 나왔어. 가자.
저기 대장 조지해줘, 엄마.
어, 엄마 조심할게.
대장 조심해. 아, 여기가, 여기로.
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갈게. 우리 집에 가서 귤 먹을까?
응.
그래, 그래. 가자.
그 조지 먹어요.
두 개 먹을 거야?
응.
응, 그래, 그래. 자, 그럼 출발해볼까? 추피 선언 준비됐나요?
엄마, 이거, 이거도.
이거, 이거. 추피야, 이는 삼 분 동안 닦아야 되는 거야.
이거도, 또 이거도.
이렇게? <clears throat>
누구랑 같이 갔지?
두두야, 엄마야.
응.
아빠가 잘 찍었어.
어, 그걸 같이 갔어? 여기 목이 긴 친구는 누구지?
무리.
모기?
목이 길어서
무리.
모기.
목이야?
무기, 기, 무, 무기 요새.
나는 아빠 뭐 한 거야?
뭐야, 난 싫어.
아, 아빠 치료해 준 거야? 아빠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나은 거야? 응, 아빠 이제 다 나섰대. 됐다.
응, 고마워.
다 나섰다. 이제 자자.
첫도 가는 애도 더 바다 파타 퀴폴 아에 자세 비투 에.
제가 임테기를 계속 했는데 이게 이십육 일차, 칠 일차, 그리고 오늘 거 팔 일차거든요. 하나도 안 보이죠? <laughs> 나은이 때는 칠 일차부터 그래도 흐릿하게 보였었는데 팔 일차에도 이렇게 깨끗한 걸 보니까 음, 좀 안 좋은 예감이 듭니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 먹는 약이랑 질정은 일단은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아, 나나 이게 무슨 색이야?
이거 판단데.
빨간색. 나은이는 저번 주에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걸려가지고, 어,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까지 집에 데리고 있다가 이따 저녁에 병원 한 번 더 가보고 괜찮으면 내일부터 다시 등원시키려고요.
어, 이건 무슨 색이야?
주한대.
맞았어. 어, 이건 무슨 색이지?
노란데.
그렇지.
오늘 파란데.
그렇지.
와, 멋진데.
무지개색이다. 어제 임택이 싸서 많이 샀거든요. 이만큼 사... <laughs> 임택이 이만큼 샀습니다.
어, 이건 아이고네. 이건 아이고지.
이거 나나 내일 나은이랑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이걸로 아기상어 쿠키 만들 거야.
와, 쿠키.
응, 아기상어 쿠키 좋지?
응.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쿠키 먹고 싶었어, 엄마.
음. 쿠키 먹고 싶었어?
음.
나은이랑 낮잠 자고 일어나서 하나 더 하고 왔는데 육 일차, 칠 일차, 팔 일차 참 기운 빠지네요.
맞아, 집이야. 맞아, 눈사람.
오늘 이식 구 일차고요. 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테스트기를 했는데 깨끗한 한 줄이네요. 역시 지금까지 데이터상 칠 일차면은 연하게라도 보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저는 비임신이더라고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맛있는 것도 먹고 트리도 키우고 케이크도 먹고 나은이랑 밤에 양말도 걸고 그러려고요. 육 차 종료하고 동결이었으니까 칠 차였거든요. 칠 차도 뭐 이렇게 끝날 것 같다. 뭐 아직 피검사 하려면은 삼 일 정도 남긴 했는데 뭐 결과는 뻔히 보인다. 이번에 종결되면은 아마 마지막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시험관 팔 차 주사 맞아보고 난포 자라는 것도 영 안 좋고 뭐 호르몬도 안 좋다 하면은 팔 차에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냥 나은이만 잘 키울 거고 뭐 난포가 생각보다 잘 자란다 하면은 그땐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고 싶었어?
나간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나은이의
나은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우와!
이게 먹어볼까?
<laughs> 생크림 진짜 많다. 너무 생크림 맛있어.
달콤해지.
나은이가 갖고 싶은 선물 얘기하면서 걸어줘.
알죠.
나은이.
바다, 바다, 다, 헐, 어, 이, 자, 대, 이, 네.
저기 트리 밑에 양말 걸어놓은 데 선물 있나 확인해 볼까?
우와, 눈 커져. 아빠가 커져.
어, 나은아. 저거 뭐야?
이거는 뭐지? 이거 뭐야?
어? 그거 나은이 선물 아니야?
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고 갔다.
우와, 나다리가 딸기 딸기 가져가 아까가 나니 춤을 췄어.
맞아. 한번 열어봐.
오, 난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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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 무지 공룡이야. 아빠 엄마야, 제가요 난 가이 가고 때.
이야.
와, 네, 많이 공룡 가고 싶었어. 이거 맞잖아.
오, 꾹. 어, 그렇지. 꾹 눌러.
아, 됐어, 됐어.
세게 눌러.
나왔네? 그럼 아빠가 이거 살짝 떼볼게. 나은아, 여기, 여기 두면은
아이 모양 만들어봐. 엄마는 하트 만들어볼게.
빼줘. 나은아, 이거 이제. 됐어. 당겨줘, 이거.
와,
이야.
어, 꿀꿀.
아니, 뭐해.
좀비야, 좀비.
자, 이제 들어갑니다.
나은아, 맛있게 구울 거예요.
쿠키 완성. 이거는 뚱이고요. 이거는 좀비 쿠키. <laughs> 이거는 아빠 똥.
아이고, 아이고.
아빠 이거 맞지 안 돼?
음, 만지면 안 돼. 어, 내가 만든 사각형 어디 갔어?
뜨거. 아, 그거? 그거 뭐 얘네 중에 하나로 재탄생했어.
왜 탄생했어?
이게 근데 어딜 봐서 꽃이지?
어?
초파파 꽃이라고 만든 건데, 꽃.
꽃이잖아, 꽃.
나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나나 어때? 맛있어? 응, 맛있대.